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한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건 내일 실적 잠정 발표가 있죠. 음, 드디어 이 부입니다. 이 부. 어, 내일 본격적인 어, 삼성전자가 어, 주가를 어, 차고 나갈지 아니면 뭐 다시 또 횡보를 할지 어느 정도 어, 분기점에 와 있는데, 일단 내일 뭐, 뭐 증권가에서는 다 어, 괜찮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괜찮다고 나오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왜 팔아제꼈죠? 어, 그것도 참 의문이죠. 내일 실적이 호실적이 예상이 되는데 증권가에서 어, 기관은 팔아제꼈습니다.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오늘 장중에 어느 정도 빠졌다가 다시 살 살아났습니다. 왜 빠졌을까? 아, 너무 궁금했습니다. 어, 그래서 다 찾아봤죠. 별 다른 게 없어요. 없어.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어, 좋은 얘기밖에 없고, 음, 일단 그 얘기부터 어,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코스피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보합세였죠. 일단 삼천백 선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설마 어, 오늘 장중에 삼천백이 또 무너지면서 어, 내일에 대한 그 기대감이 점점 멀어지는 거 아닌가, 어, 내심 여러분들한테도 어, 괜히 미안하더라고요. 맨날 터진다 얘기해놓고 이러면 안 되는데 했더만 다시 또 어느 정도 살아나기 시작했죠. 자, 오늘 삼천백이십 소폭 상승했습니다. 어, 간밤에 물론 미국 증시 훈풍, 어, 이건 제가 뒤에 바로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삼성전자가 그간 어, 삼 개월 가까이 박스권을 맴돌다가 이제서야 어, 슬슬 어, 오르기 시작했는데, 음, 왜 이래 될까 어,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뭐 펀더멘탈 깨진 건 없고 이 분기에 대한 어, 기대치가 상당히 꿈틀거리고 있죠. 음, 오늘 뭐 사실상 개인, 기관이 어느 정도 팔아제꼈습니다. 어, 뭐 개인이 뭐 삼백억대, 기관은 오천억대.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 있죠. 외국인이 어, 계속해서 순매수에 이어지고 있다는 게 어, 내일 장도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 그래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시가총액 상위 기업은 대부분 올랐습니다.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미국 증시죠. 미국 증시, 어, 우리 애간장을 계속해서 태웠는데, 물론 어, 전날, 어, 오늘 새벽이었죠. 음, 미국 증시 경기 회복 이 가속화 신호에 따라서 기술주 어, 사상 최고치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 삼성전자 주가가 너무 팔딱팔딱거리면서 뛰어오르지 않은 것만 보더라도 어, 내일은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어, 그런 여지가 있지 않을까 그래 생각해 보는데, 일단 뭐 미국 증시가 예사롭지 않기 때문에 음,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역시 기대를 계속해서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내일 새벽 어, 다시 한번 또 어떤 어, 장이 연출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당분간 어, 꺾이, 꺾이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부활절 연휴 미국은 어, 오일날 어, 문을 열었죠. 연휴를 마치고 어, 미국 증시가 어, 사실상 어, 간밤에 각종 신기록을 쏟아냈습니다. 여러분, 경기 회복이 가속화되고 있고, 그리고 여러 곳에서 뭐 신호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상. 그리고 투자 심리 상당히 지금 개선된 영향으로 풀이가 되고 있는데, 일단 다우지수 전거래일 대비 어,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도 일 점 일사 어, 팔딱 뛰었죠. 그리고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어, 갈아치웠는데, 기술주 중심의 그 나스닥 지수 무려 일 점 육칠 퍼센트 오른 일만 삼천칠백오 포인트 어, 마쳤습니다. 물론 대한민국 오늘 코스피 시장이 왜 괜찮, 괜찮을 건지 어, 그렇게 짐작이 가는 게 뭐 마이크론, 뭐 반도체주가 일반적으로 다 올랐죠. 그리고 뭐 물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어, 역시 여러분 이 점 영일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음, 반도체 관련주 대부분 상승을 했는데 어, 이 기조가 아마 당분간 이어지지 않을까 어, 그래 봅니다. 일단. 그리고 미국 장기 국채금리 이 상승 여파 어, 상, 어, 상당히 그간에 뭐 기술주들이 부진을 했지만 이날 어, 강세를 보이면서 전체 주가 상승을 견인을 했습니다. 물론 그 페이스북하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어, 기술주 주가가 일제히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일단 삼성전자 여러분 전고점 어, 사상 최고치 경신, 어, 저는 사실상 얼마 남지 않았다. 아, 그렇게 판단을 해보고, 일단 시장의 그 미국 증시의 그 전반적인 훈풍도 계속해서 불어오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이 경기 부양책, 그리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 백신 접종 확대에 대한 이 기대감이 상당히 커지고 있는데, 일단 미국 증시만 보더라도 여러분 경제 지표가 어, 깜짝 호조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활절 연휴 직전인 이 일 어, 미국 노동부 어, 지난달 비농업 신규 고용자 수죠. 무려 구십일만 육천 명 급증을 했답니다. 음, 팔월 백오십만 명 이후 최대 증가폭인데, 이것만 보더라도 뭐 미국 증시 어, 활황이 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뭐 전미공급관리협회 어, 삼월 비제조업 서비스 지수죠. 어, 구매관리자 지수 피엠아이 이거 역시 큰 폭으로 올랐기 때문에 어, 상당히 어, 코스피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오늘 장중 쑥 들어갔죠. 음, 그걸 보고 내림 어, 미국 증시 아무리 펄떡 뛰더라도 대한민국 코스피 그 반대로도 움직일 수 있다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알 겁니다.
음, 하지만 그래도 오늘 다시 한번 어, 쭉 빠지는 게 아니라 어, 내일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마련해 놨습니다. 자, 당분간 미국 국채 십 년 금리 음, 계속해서 이 변동성의 가장 대표적인 어, 장애물로 있었는데, 일단 뭐 미국 증시에서도 어, 지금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만 하더라도 지금 일 점 칠이일에서 일 점 칠일팔 소폭 하락했습니다. 어느 정도 뭐, 어, 관성이 붙지 않았나, 어, 어느 정도 안정세에 접어들지 않았나, 어, 그렇게 판단을 해보는데, 일단 이게 언제 또 요동칠지는 뭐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삼성전자가 여러분 내일, 어, 여러분 혹시나, 어, 상한가를 뭐 때리지는 않겠지만, 음, 장중에 어느 정도 급등을 하면 차익 실현에 대한, 어, 그러한, 어, 유혹이 상당히 클 겁니다. 자, 그건 여러분, 어, 그 기업이, 어, 다음 분기 그리고 일 년 향후 일, 이 년 이 업황 자체가 암울하면 차익 실현하는 건 저는 인정합니다. 하지만 가면 갈수록 여러분 더 좋아지는데 차익 그 던져보이 언제 다시 또 매수 시점을 잡겠습니까? 아, 저는 그건 너무, 어, 투자에 대한 안일한 생각이라 생각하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 그런 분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십니다. 아, 하면 될 겁니다. 자, 여전히 인플레이션 우려, 어, 시장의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어, 이것 때문에 던질 건 아니죠. 그리고 일각에서는 예상보다 빠른 경제 회복, 그리고 정부의 그 미국 대규모 부양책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촉발이 되면서 연준이 자산 매입, 이 점진적 축소를 하죠. 이 테이퍼링, 이게 나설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게 하나씩 신경을 쓰다 보면, 어, 투자 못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오늘 왜 장중에 찔끔 떨어졌나? 어, 하나 유일하게 보이는 건 중국 주가죠. 미국 경제지표가, 어, 상당히 호조를 보이면서 지금 경기 회복 기대, 이 지수도 동반 상승을 했지만, 어, 미국만 맨날 날뛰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중국이나 뭐 기타 다른 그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어, 지승, 지수 상승폭이 어느 정도 제한된 모습이기 때문에, 음, 삼성전자 역시 그리고 코스피 어느 정도 약간 브레이크가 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 그래도 차가 나갔죠. 음, 물론 업황, 어, 업황이 괜찮기 때문에, 어, 이건 차고 나갈 수밖에 없다. 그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십만 전자, 어, 내일 뭐 오픈을 해보면 알겠지만 일단, 어, 증권가에서 너나 할 것 없이 십만 전자는 간다. 올해 주가 십만 원 분명히 돌파할 것이다. 이래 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만 전자가 오르고 안 오르고 차이는 엄청납니다. 지금 뭐 백 원 찔끔찔끔 오르지만 십만 전자 올라가면 여러분 단숨에 오백 원씩 다이가 띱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일, 이백 원에 왔다 갔다 하던, 하던 게 이제는 오백 원, 천 원, 기본이 오백 원, 천 원 어, 몇천 원씩 놀입니다. 몇백 원에서 놀다가 이제는 뭐 몇천 원에서, 어, 노는 물에서 우리가 장기 투자가 들어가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십만 전자라는, 어, 상징성이 큰데 일단은, 어, 내일 삼성전자 일 분기 잠정 실적 발표, 어, 두근두근 되지만 일단 주가가 분명히 상승은 할 겁니다. 오후에 뭐 과거 작년 어닝 서프라이즈 뒤에 뭐 미치도록, 어, 다시 차익 매물 던지면서, 어, 떨어졌을 땐, 어, 분명히 그때 상황이랑 지금 상황은 판이하게 다릅니다. 왜냐? 작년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고 그 다음 분기 여러분 실제 그래 좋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 다음에 다음 분기 그 다음 분기 올해까지, 어, 실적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그렇다면 뭐 차익 매물 던질 게 뭐가 있습니까? 던지는 게 저는 이상하다 생각합니다. 어, 그거는 단타, 아무것도 삼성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그냥 단타 차트만 보는 분들이, 어, 던지는 걸 절대 따라할 필요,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올해 십만 원 돌파할 수 있다. 어, 그런 분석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증권가에서도 뭐 지금 주가 이 조정기를 충분히 겪었다는, 어, 그러한 얘기도 계속 있기 때문에 일단 더 이상 여러분 두려워할 필요는 없고, 물론 모바일 가전 부분이 호조를 띄었기 때문에 일 분기 실적이 어느 정도, 어, 받쳐주고 상회할 것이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반도체 디램이 상승하니까, 어, 다음 분기부터 여러분 우리가 더 기대를 해봐도 됩니다. 그리고 에프엔 가이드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올 일 분기 이 연결 영업이익이죠. 이 증권사 전망치가 이 컨센서스죠. 이거는 분명히 지난해 일 분기보다, 어, 늘어나긴 늘어났습니다. 늘어나서 팔조 칠천억대로 보고 있는데, 일단 증권사 스물세 곳이 제시한 삼성전자 목표 주가 역시, 어, 평균치가 십만 원대가 넘습니다. 가장 높은 게 뭐 십이만 전자니까 일단 컨센서스보다 여러분 영업이익은, 어, 훨씬 더 올라갈 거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전자 주가가 약 석 달간, 어, 우리의 머리털이 다 빠질 정도로, 어, 미쳤죠. 우리가, 어, 미쳤다기보다는 짜증이 엄청 났습니다. 어, 주가가 석 달간 조정기간 지루했습니다. 음, 그걸 이제는 끄트머리와, 끄트머리 지점까지 왔기 때문에 여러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파운드리 부분도 일 분기를 저점으로 해서, 어, 사실상 실적 개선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 상승에 따른 그 메모리 실적 상승 구간에 있기 때문에, 어, 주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 못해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초 대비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TSMC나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크론, 이란 인텔이나 이 반도체 비교 기업 이 대비 삼성전자는 부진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부진이 주요 원인이라고 어떻게 볼 수는 있지만, 일단 향후에 그 주가 반등의 키는 뭐니 해도, 뭐니 뭐니 해도 반도체 실적 회복 이 여부로서 판가름이 날 겁니다. 물론 텍사스 오스틴 이 공장에 어, 또 셧다운 될 일은 없죠. 음, 공장 정전 이 이슈하고 파운드리 수율 그리고 메모리 초기 셋업 비용, 어, 이런 게 전반적으로, 어, 해소가 되기 때문에 이 분기 가히 우리가, 어, 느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어, 또 좋은 소식 하나, 어, 마지막에 음, 이게 주가가 여러분 이제 탄력을 받기 시작하면 그게 또 기름을 더 부을 수 있는 그런 재료가 하나 더 터져 나왔죠. 사월 우리가 용돈을 받는 날입니다. 작년 십이월 달, 어, 여러분 끝까지 들고 계셨던 분은 올 사월 십육일 날, 어, 특별배당과 분기배당 합해서 약 한 이천 원 정도 되죠. 무려 삼성전자 엄청난 금액을 토해냅니다. 이 돈이 다시 한번 재투자로 이어진다면 여러분 삼성 주가 역시 더 탄력을 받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삼월 달 그 주총 시즌이 끝났습니다. 어, 재무제표 그 승인을 마치고 기업들이 사월 배당 시즌을, 어, 맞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배당 지급에 이제 나섭니다. 삼성전자는 사월 십육일 날 특별 배당과 분기 배당, 어, 터져 나오죠. 여러분 받으셔가지고 뭐 소고기 일부 사 먹고, 어, 장기 투자를 위해서, 어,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다시 재투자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음, 저는, 어, 소고기는 제 용돈으로 사 먹고 저는 올 다시 한번 재투자 들어갈 겁니다. 자, 올해는 삼성전자 특별 배당 이 영향으로 해서 이 상장 기업들 전반적으로 배당이 상당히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 금액들 전체가 증시에 아마, 어, 재투자가 이루어진다면 지수 상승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음, 저는 상당 부분 들어오지 않을까. 왜냐, 올해 그 반도체 수출부터 시작해서 수출 호조세, 그리고 전반적인 코스피 상위, 어, 종목들이 업황 자체가 상당히 개선이 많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주분들은, 어, 그러한 걸 어느 정도 알고는 있죠. 음, 아마 재투자가 들어갈 것 같고, 일단 코스피 상장, 어, 십이월 결산법이 약 한 오백삼십 개 정도 되는데 이천이십 년 배당금 총액이 약 삼십삼조 천육백칠십팔억 정도 됩니다. 어, 엄청난 금액입니다. 여기 삼성전자 배당이 상당 부분 차지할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삼성전자가 보통주하고 우선주 합쳐서 십삼조 천이백사십이억입니다. 이 결산 배당, 어, 배당금 총액 순위 일 위입니다. 일 위. 금액이 엄청납니다. 물론 이 중에 뭐 대부분, 어, 외국인, 기관, 어, 거의 많이 들고 가겠죠. 우리 개미들. 어, 물론 외국인 기관들도 여러분 결국에는 투자가 들어오겠죠. 자, 삼성전자 오는 십육일 날 보통주하고 우선주 모두 배당을 지급하는데, 일단, 어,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뭐 사백 퍼센트 넘게 늘어난 이 배당금, 어, 다시 아마 투입하지 않을까. 그동안 계속해서 박스피에 헤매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오를 시기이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우리 개미, 어, 주주분들은 다시 재투자를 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월 이 배당금 다시 한번 유입이 된다면, 그리고, 어, 우리 예치금이죠. 음, 증시 자금 자체도, 어, 다시 한번 사상, 삼성전자가, 어, 급물살을 타기 시작하면 다시, 어, 주식시장으로, 어, 대량의 또, 어, 유동자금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내일 다시 한번, 어, 좋은 장이 펼쳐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시, 어, 좋은 정보 있으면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